꽃보다 다육입니다. 걸이대로 나와봤습니다. 오늘 날씨가 그래도 어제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람이 느끼기엔 추운데 다육이가 영하 6도까지 그래도 생 노숙을 했던 다육이도 있고, 황금 세덤 같은 경우에는 뭐 영하 7도까지 그냥 뭐 물도 얘는 먹지도 않고 영하 7도까지 잘 버티고 있는 저희 황금 세덤이 아주 탱탱해져 있어갖고 깜짝 놀랐는데요. 며칠 전에 비 오고 그 빗물을 먹지 않았나 싶어요. 근데도 영하 6도, 7도 그렇게 버티네요. 신기하게 그 여리여리한 몸에서 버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것도 저쪽 벽면 밑에 창틀 밑에서 크기 때문에 햇볕이 많이 들지도 않아요. 근데 애가 꿋꿋하게 잘 있어요. 제가 그때 영하 7도에는 여기만 이게 정신이 팔려 있어갖고 걔를 미처 생각을 못했는데 며칠이 지나고 나서 맞아, 우리 황금 세덤이 밖에 영하 7도에 괜찮았는지 뒤늦게 확인해보고 괜찮았구나 느꼈는데, 오늘은 날씨가 그래도 꽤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고 일주일 동안 날씨가 노숙하게 노숙이 잘 된 애들은 괜찮은데 노숙이 전혀 안 된 애들을 갑자기 바깥에 빵 내놓으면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슈퍼클론을 그래서 보냈답니다. 겨울 12월 달 햇볕이 너무 좋아갖고 노숙이 잘 되지 않는 애를 야, 라인 좀 더 예쁘게 검붉게 좀 그려봐 <laughs> 하고 내놨다가 낮에 냉해를 입어갖고 걔가 물렁물렁해지고, 애들이 냉해를 입으면 그리고 풀 같은 냄새 나요. 풀 이상한 풀 냄새가 하여튼간 나요. 하여튼간 비슷비슷하게 걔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냉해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확인하는 거는 냄새도 약간 풀 냄새가 비슷하게 납니다. 이렇게 있는데 잘 있어요. 아주 신기할 정도로 너무 놀랍게도 너무 잘 있어갖고, 물도 사실 얘네들이 한 달 넘게 좀 굶었는데 제가 여면시비 그 효과 그 분무기로 물을 줘서 좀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을 지금 걸이대 노숙하는 애들은 절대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물을 굶겨야 얘네들이 노숙이 되지, 그 파랑새 그 비 맞히고 그 다음날 영하 7도 뚝 떨어졌을 때 애들이 돌덩이처럼 흙도 얼고 위에 얼굴도 얼고 그랬었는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도 멀쩡해요. 그 다음날 이렇게 냉해를 분명히 깡깡 얼었으면 입어야 되는데 애들이 멀쩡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더 놀라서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이렇게 멀쩡할 수가 있지? 이렇게 얼었으면 분명히 무슨 그 꺼무죽죽하게 변하면서도 약간 좀 이상하고 애들이 그러거든요. 냉해를 입으면 애들이 본 모습과 다르게 좀 이상한 모습을 보여요. 냄새도 나고. 근데 멀쩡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은 다들 괜찮아요. 괜찮은데 홍옥이 살짝 조금 이상해요. 위에 얼굴만. 그 다른 애들 다 괜찮은데 뭐 전부 다 이상한 건 아니고 살짝 위에가 뭔가 냉해가 무른 듯한 게 조금 있더라고요. 홍옥이.
이렇게 있는데 아주 잘 버티죠. 그래서 지금 걸이대 노숙하는 애들은 절대 물을 챙겨주시면 안 돼요. 안 되고, 그리고 안에 있던 애를 갑자기 추위에 내놓으면 냉해를 입으니까 노숙이 됐던 애들 있죠. 지금 제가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laughs> 저 정도의 꽃보다 다육이가 괜찮으니까 나도 내놔야지 하고 내놓으시는 유튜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들여놨다가 또 내놓고 들여놨다가 또 내놓고 뭐 이렇게. 근데 저는 꿋꿋하게 아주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추위는 조심하셔야 되고요. 그 땅에 내려놓고 키우시는 분들은 냉기가 바로 올라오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돼요. 저층하고 중간층하고 위로 갈수록 그 냉기가 많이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올해는 신기하게 11월 그렇게 말에 춥더니 또 12월 달 들어서는 기온이 좀 많이 올라가요. 많이 11월 달보다 조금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은 노숙을 이게 일기예보가 한다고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일기예보를 봤을 때는 매우 괜찮아요. 노숙을 하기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영하 3도까지 내려간다 해갖고 하우스를 덮지 않고 그냥 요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하우스를 덮지 않고 저희 황금 세담이 그 여리여리한 몸으로 그 영하 7도에도 얼지도 않고 얼었다 녹았을까요? 근데 걔가 물을 굶어갖고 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다육이는 얼지 않게 농도 조절을 하는 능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얘네들이 자연적으로 물을 굶고 그래서 그게 농도 조절이 되지, 막 물을 퍼먹이고 농도 조절을 하라고 <laughs> 추위에 내놓으면 얼 수 있으니까 몇 시간 지나서 이게 무사할까? 제대로 돌아올까? 걱정했었는데 역시나 다르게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애들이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와갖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다육이가 관엽보다는 되게 좀 강해요. 근데 이게 강한 게 그 겨울로 갈수록 그렇게 강하지 않고 지금 12월 중순까지는 노숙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일기예보가 자주 바뀌니까 참조를 좀 잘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걸이대는 저는 덮지 않고 이렇게 둘 거고, 여면 시비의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물을 직접 대고 위에 붓지 않고 얼굴에다가 이렇게 뿌리는 그 영양제를 또 얘네들이 흡수를 많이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추위에도 애들이 잘 버티고 있습니다. 어제는 제가 무릎 담요 하나만 덮어줬어요. 신문지 덮지 않고 비닐 덮지 않고. 오늘도 그래갖고 영하 6도에서 5도 내려가면 무릎 담요 하나 정도 덮어줄까 생각을 했었는데 영하 3도까지. 근데 이게 또 자정되면 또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자정이 돼봐야 알 것 같은데 일단은 영하 3도라면 이렇게 제가 그냥 둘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